나도 커피 전문점이나 해볼까? 이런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는 게 사실이에요.
음. 음.
네, 맞습니다.
뭐 청년들부터 또 은퇴하고 나서 뭔가 재취업을 해야 되는 분들까지도 너도 나도 커피 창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많은 혜안을 주실 것 같습니다.
엠씨님들도 살다가 언젠가 나도 내- 나의 카페를 하나 가져보고 싶다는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?
네.
전 제 주변 친구들이 지금도 제안합니다.
아, 그래요?
제가 좀 약간 먹음직스럽게 생겼다고 <laughs> 뭐래도 앞에서 조리 좀 하고 있으라고.
어. 아.
<laughs>
<laughs> 어.
한국 사람들의 성향이 이제 언젠가 나도 좀 저런 이쁜 카페를 가져봐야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.
맞아요. 누구나 한 명쯤은 해요.
음.
네, 네, 사실 팔 년 동안 커피를 하면서 이제 세 번의 카페가 잘 안 됐었고
네.
음.
음.
이제 네 번째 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실패한 이유 중에서 하나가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가 있었고요.
예. 왜요? 그게 왜, 다 마셔버렸나요?
<laughs> 커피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다른 요소들을 많이 놓쳤던 부분도 있었어요.
<laughs>
음.
아.
맛있는 커피를 팔면은 손님이 많이 올 거라 생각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오픈한 곳이 친구 집 일 층에 그냥 운동하던 이런 곳에서 진짜 그곳을 임대해서 커피를 팔아봤었거든요.
음. 음.
사실 보통 카페 하시는 분들이 창업까지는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이 창업한 뒤에 무엇을 할 것인지를 많이 생각을 안 하고 오픈하시는 편이에요.
비싼 원두를 사오고 다양한 투자 비용도 들어가고 그리고 매달 인건비까지 계속 나갈 텐데 이런 것들이 결국 다 비용으로 지출했는데
음.
맞습니다.
아, 실패하면 정말 마음 아플 것 같아요.
아, 네.
이 밖에도 우리가 실패하는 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될까요?
보통 카페 오픈을 하는 것에 있어서 이제 저자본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.
그렇죠.
브랜딩이라는 것에 돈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.
여기서 브랜딩이라고 하면 카페 이름 짓고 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건가요?
단순히 이름을 짓는다기보다 내가 무엇을 잘하는 것인지 그것을 내가 설명하지 않아도 뭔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이에요.
음.
음.
아.
예를 들어 이런 것이요. 진짜 맛있는 라떼가 이제 유명한 카페를 만들고 싶은데
어.
예.
맛있는 라떼가 많이 판매되려면은 그 사람들이 좀 싸게 마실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.
예.
그러려면 상권도 좀 테이크아웃이 많은 그런 상권에 들어가야 되고
음.
음.
메뉴판에서도 어떻게 보면 라떼가 좀 집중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소가 있어야 되고 또 매장에 들어왔을 때 라떼 아트를 막 바리스타들이 굉장히 잘 해준다던가 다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뭔가를 카페를 해보면은 정말 많은 걸 잘하고 싶거든요.
아. 아. 예.
케이크도 넣고 싶고 요즘 크로플이 유행이니까 크로플도 넣고 싶고 뭐 핸드 드립도 하고 싶고 에스프레소 맛집이 좀 유행이다 해서 에스프레소도 하고 싶은데 그걸 다 잘해도 잘 안 돼요.
음.
어.
과감하게 포기할 건 포기하고 내가 좀 나타내고자 하는 메시지가 정렬되도록 잘 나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. 오늘 대표님하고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요, 뭐 커피 전문점도 어마어마한 노하우와 전문성이 들어간다는 걸 여실히 알게 됐고, 그리고 보이지 않는 비용도 정말 많이 들어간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유, 나는 역시 커피 전문점 쉽게 봤는데 아니네, 접을 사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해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주신다면.
음.
사실 제가 세 번 카페가 망하는 동안 빚도 삼억 원 정도가 생겼었는데요. 제가 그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봤던 책 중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카페 창업은 곱셈이다.
곱셈.
네.
음.
왜냐하면은 카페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거든요. 서비스라거나 아니면 청결한다, 청결하다던가 인테리어의 모습이라던가 그리고 아니면 뭐 손님 응대를 하는 태도나 뭐 상권, 브랜딩 아까 말씀드린 그런 모든 것들이 들어갔는데 그중에서 뭔가 하나가 잘 되면은 장사가 잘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곱셈에서 어떤 한 요소가 영이 되면 어떻게 해요?
아, 다 영이
영입니다.
네.
그래서 곱하기구나.
되는구나. 아.
그래서 지금 이제 잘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갖춰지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들의 장점을 잘 보여야 되는 것이죠.